리장타워에 도착합니다.
마음껏 던져두도록 하겠다.
좋아.
좋아, 다 죽여버리겠다.
나 몰라 나 몰라
좋아, 신나게,
<clears throat>
점만만.
신나게 던져주자.
아, 던지, 던지는 판이에요?
아, 아.
다 죽여버린다고?
이거 던지는 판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찐이에요, 찐.
아, 찐이에요?
<laughs> 아니, 즐기면서 하는 거니까요, 뭐.
아,
졸기 하나 실력 좀 볼까?
나 오늘 안 못해. 나 오늘 아까 경쟁하는데 더럽게 못했어요.
원래 못하지 않나?
뭐라고? 어딜?
어딜 아다킹이.
같이, 같이 했는데, 제가 똥 쌌어.
뭐라고? 고풍기 누구시죠?
난 아니야.
나 오늘 겐지 잘 안 되던데.
나 오늘 아나 더럽게 못해. 그냥 오늘 게임 자체가 잘 안 돼요.
원래 안 되는 거 아닌가?
뭐라고? 야동보다가 엄마한테 딱 들켜라. 아.
아, 맥크리 존나 아파. 맥크리 존나 아파. 오, 뭐야 이거.
그래, 호그.
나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잠깐만.
와,
라인 잡을까요?
네.
씨.
라인 개피 라인.
그 호그 계속 뒤돌더라.
맥크리 못 뛰었다.
어?
아, 저 자요, 저 자요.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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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호구 뒤에 있어, 호구 뒤에 있어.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호그 풀피. 그래, 빠졌어요.
힘내겠다. 열심히 하겠어.
어하우.
이제부터.
나 부조하라 아파, 힐 줘.
아, 섬광 날라왔네.
아나님, 뒤로 와요.
우리 <clears throat> 우리 무뭉치가 뒤 봐달라고. 뒤에다가 더 딸, 더 깔아주세요.
네, 네.
아, 맥크리 존나 아파.
와, 끌렸어요.
건조평은 뭐 별거 없다고. 나도 나도. 손질풍 손질풍.
저거 빠지면 그거 끝나면.
아, 씨. 어휴, 어휴, 아파.
자!
어, 나이스 케어. 캔디 봐요, 캔디.
와, 잠시만. 썰었는데 왜 안 죽어?
라인 컷. 나이스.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소디님 필. 젠야타 필, 젠야타. 젠야타 진짜, 젠야타 진짜.
호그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에 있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됐어. 괜찮아.
한조 나왔다.
건조평이겠지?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이.
아, 라인은 죽지 않아요.
아야.
나이스, 빨고.
건조평이 돌 때가 됐는데.
아니, 뭔데 왜 죽어? 와, 나 진짜 의문사 존나 많이 하네?
어, 뭐야?
타이어 써야 돼, 타이어 써야 돼, 타이어 써야 돼, 타이어 써야 돼, 타이어
한조, 한조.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요, 죽었어요.
써야 돼. 가비.
궁 써, 궁 써, 궁 써, 그냥.
아, 오른쪽.
어. 너무 빨리 쓰는데?
어, 너무, 우리 너무 이렇게 힘이 없어.
로드 보자, 로드 보자. 어우, 아파, 씨. 아, 나이스, 나이스.
킹만 해, 킹만 해.
와, 맥크리 너무 아프다. 미쳤다, 이거. 겐지 못하겠는데?
아니에요. 킹만 해.
아, 감사합니다, 케어.
그냥 맥크리 할게, 나도.
아!
선 넘네.
아, 나이스, 나이스.
일 인궁 박는다.
누구한테?
일 인궁 박아, 나한테 박아줬으니까 나도 일 인궁 써야 돼.
저 궁 돌았어요, 다시.
여기 힐, 힐 밴 바로 던져줘. 힐 줘. 야! 바로 죽였네. <laughs> 가자.
보고, 보고.
한조 위치 좀.
젠야, 젠야. 초월 빠졌어요.
이거 뭐야, 이거?
되었어요!
와우.
나이스.
하나컷.
우리 왜 다 다른 데서 놀아?
아, 나 죽었다.
어, 어, 어.
아, 까비, 까비.
아, 미안하다. 내 뽕 애겨다 죽었다.
겐지 못해, 이거. 겐지 못해.
점수 영 대 일.
이거 노래 꺼야겠다.
어, 난 까치롱.
다들 첫판 연습이잖아.
우리 너무 따로 다녀. 누구는 왜 오른쪽에 있고 누구나 정면에 있고 그랬어.
예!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내가 라인만 보겠어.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첫 판은 연습이에요, 어차피.
맞아, 맞아.
낙사 시켜야 되겠다.
좋아. 레킹볼.
썰맥.
나도, 나도 데리고 가.
로드호그 낙사.
나도 데리고 가. 나도 데리고 가.
로드 컷.
아.
나이스. 거점 먹을게요.
네.
네. 아, 근데 야타, 야타 드는 것도 왜 이렇게 아프냐?
나, 나 부조화예요. 아, 뒤에 맥크리 따라와요. 오른쪽으로.
맥크리 빠졌어.
호구 우리 뒤에 있다. 우리 기지 쪽, 호구 우리 기지 쪽.
오,
아, 말했는데, 에이.
오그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힐 밴 넣을 수 있어? 힐 밴 넣을 수 있어?
네.
나이스.
이때.
나이스.
라인 재웠어. 호자상 뒤에.
<laughs> 어, 잠시만, 잠시만.
아! 이런.
너 필인데 괜찮다.
어우, 아프다.
아파다, 아파다.
아, 아파요.
아파다.
아파다?
아파다, 아파다.
솔저 빠지고 겐지.
오케이.
응 있어요.
어, 왼쪽에 호그 있나 보다. 신고. <laughs>
돌기.
오케이. 꿀 받았다, 개꿀, 개꿀.
초월 빠졌어요. 이제 픽 바꿀게요.
와, 나 너무 아픈데?
<clears throat>
야, 너 안 죽는다!
어, 뭐야, 씨, 아직까지 땡기고 있었어?
저형 멍청해서 그래. 겐지 뒤에?
음.
아, 나이스.
겐지 필.
나도 좀
뒤에 힐 좀, 뒤에 힐 좀, 뒤에 힐 좀.
어, 미안, 미안, 미안.
아,
라인 컷.
아.
뒤에 로도 있어요. 뒤에 로도.
<laughs> 나이스.
나 너무 아파.
맞돌았는데 상대만 나 때렸어. 다 뒤져봐갖고.
아, 까비.
나 너무 아파.
<laughs> 나
아, 바티는 탱 주고 난 딜러 위주로 주는 거지?
뭐야?
죽어라, 자식.
그거라, 빅베어.
빅베어.
오늘 뷰티님을 노려볼까?
나도 힐 줄래요? 나 뒤에 있는데.
뒤에 오고, 뒤에 오고.
초월 빠졌어요.
뒤에 오고.
라인 되었어요?
야히!
어, 라인, 라인.
<laughs>
여기 라인 좀 봐줘요. 오, 감사, 감사, 감사.
킹만한가? 어이, 어이, 어이. 날 보고 인사하고 끌지 못하는구만. 이거 다 봤다구.
어, 리퍼님.
네.
리퍼님. 알죠, 알죠?
방심하셨군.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냥 자탄에다가 그 묵묵님 궁 말고 순자랑 나랑 맞춰요.
네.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야타 계속 괴롭혀줄게.
강타, 강타.
저기 둔피 나왔거든?
호그 오른쪽?
제가 자탄, 자탄
지금 모아도 돼요.
재웠어요. 호그 오른쪽
쓰고 우리 호그.
괜찮아요.
재웠어.
오케이.
어, 잘못 썼다. 미안.
서주 서주 어딨어?
호그 오른쪽에.
우리 순자 어딨어?
가, 거점 간다. 거점 가면 안 되는데.
아니! 역행 쓰고 있는데 왜 맞아 저거?
거점, 거점.
재웠어요.
나이스. 와우.
<laughs>
와우.
아, 진짜 아프다. 큰 거. 씨.
아, 안 돼.
개 털렸네.
아니, 할만했는데.
음, 그, 그 써주지 궁.
깨비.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안 좋을 것 같아.
이거 내가 눕혀준 거 아닌가?
아, 맞다, 맞다. 라인 어디가?
<laughs>
<laughs> 야타짠! 지나갑니다.
탁월합니다.